sudoku닷컴에서 전문가 레벨로 문제를 뽑아왔습니다. 149회 전문가 레벨 문제풀이가 되겠습니다. <coughs> 자, <coughs> 문제를 공개하겠습니다. 이 문제입니다. 자, 노출된 숫자가 많지 않기 때문에 바로바로 답이 나오는 문제가 아닙니다. 생각을 좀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 여기서 바로바로 답이 나오는 <clears throat> 것도 한두 개씩은 있습니다. 네, 그걸 먼저 찾아볼까요? 있는 게 있나? 팔자 있네요. 팔자. 팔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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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자에서 요 자리가 8입니다. 한 개가 나온 한 개. 여기 바로 눈에 보이는 답이 하나 나왔고요. 한 숫자가. 네, 팔자, 팔자면 두 중에 8이 되죠. 팔자, 팔자에서 두 중에 8이 됩니다. 팔자, 팔자에서 두 중에 8이 되고, 팔자, 구자, 9가 돼서 가운데 9가 들어가고요. 네, 6자도 들어갑니다. 6자, 5자도 그렇죠. 5, 6, 9, 5, 6, 9가 여기 5, 6, 9가 들어갑니다. 자, 어쨌든 여기서 자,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을 때는 5자를 밀면 둘 중에 5가 되고요. 5자, 5자에서 5가 들어갑니다. 어쨌든 이 같은 구조로 9자도 9자 이렇게 들어가고요. 6자, 6자에서 여기는 5, 6, 9가 여기 들어가고, 이 세수는 5, 6, 9가 되니까 이 세수가 어떤 수인지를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예. 그리고 또 3, 8, 2가 쫙 밀어버리면 3, 8, 2가 들어갑니다. 여기 이 자리에 2자 가면 셋 중에 하나죠. 8자도 마찬가지고 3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3, 8이라는 숫자가 여기 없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겁니다. 3, 8, 2가 이 세 칸에 들어갑니다. 이 세 칸은 3, 8, 2만 들어갑니다. 그런데 3, 8, 2 중에 8자와 2자가 여기 있습니다. 8자, 2자가 못 들어갑니다. 이 칸에 8자와 2자가 여기에 못 들어갑니다. 그럼 3이 됩니다. 이 자리가. 네, 전문가 레벨 문제는 이렇게 푸는 겁니다. 이렇게 8자처럼 이렇게 바로바로 튀어나오는 그런 게 아니에요, 이건. 자, 그리고 3, 8, 2가 이렇게 들어가서 이 세 칸이 어떤 숫자인지 알 수 있고, 여기도 어떤 숫자인지 알 수 있죠. 이렇게 5, 6, 9가 들어가니까 5, 6, 9, 3, 8, 1 뺀 나머지 숫자가 여기 들어갑니다. 자, 이것이 1자, 7자, 1자, 7자고 한 수, 4자죠? 4자. 네, 4자가 이것이 여기 들어, 그러니까 174가 여기 들어갑니다. 174.
요 가운데 174, 82, 8자고 2자죠. 8자, 2자. 여기는 569, 569. 4자가 4자 있으면 여기 4가 들어가고요. 4자 여기 하나 있죠. 둘 중에 4가 되고, 4자, 4자면 둘 중에 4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네, 요것을 알았지만 아직은 답이 안 나오죠. 네. 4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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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자. 네, 7자 올라가 둘 중에 7이 되고요. 여기 7이 되지요. 7자, 7자, 7자에서 7. 요 네 칸에 1, 1 5, 1579, 1579가 들어갔는데 일자 정보는 지금 여기 하나 더 없고요. 아직 7자, 5자, 9자 있습니다. 5자, 9자, 7자입니다. 5자, 9자, 7자, 1자가 아직 없습니다. 예상컨대 1자는 이거일 가능성이 큽니다. 1자. 네, 7자, 3자, 37이 같은 위치에 있네. 이렇게 37, 37, 여기 37만 들어갑니다. 네, 37만 들어간다는 걸 발견해냈습니다. 37. 이거 발견이라고 하죠. 그리고 세 칸이 어떤 숫자인지를 알 수 있게 됩니다. 37 들어가니까 숫자 6개가 나왔죠. 세 숫자, 1자, 2, 3, 4, 5자, 6, 7, 8, 9자, 159가 여기 들어갑니다. 159, 1자, 5자가 있죠. 1자, 5자가 못 들어갑니다. 9자입니다. 이렇게 찾아내는 겁니다. 9자를 또 하나 발견해냈습니다. 네, 9자, 1자, 5자, 1자, 5자가 되죠. 이제 1자, 5자, 그 다음에 그러면은 이렇게 되면은 뭐 달라지는 게 또 있나요? 달라지는 게 아직은 없는 것 같네. 1자, 5자를 뺀 4자, 4자, 4자 둘 중에 하나인 거. 이거랑 관계없이 4자는 둘 중에 하나, 6자, 셋 중에 하나, 8자, 8자, 4자, 6, 8자, 4자, 6자, 어? 4자, 8자, 6자, 또 한 수. 한 수가 뭐죠? 아, 2자네요. 2자가 어디로 들어가냐에 따라서 2자 아직 안 나왔죠? 2자가 둘 중 하나 2가 됩니다. 2자, 2자 했으니까 2자는 2자, 2자, 3자, 2자, 3자, 3자, 3자 둘 중에 하나, 2자, 3자가 들어가네요. 이 자리에 2, 3, 또 7자, 2, 3, 7. 이 자리는 또 4, 3, 4, 3, 4자는 둘 중에 하나죠. 3자는 이렇게 3자, 6자, 아, 참, 여기가 28이죠. 28, 5, 28, 28, 28, 28. 오, 이거 뭔가 좀, 28, 28, 28, 28이, 네, 여기 28입니다. 이 자리가. 여기 28이 있기 때문에 8자, 8자면 둘 중에 8이 되죠. 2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28만 들어갑니다. 이것이 의미가 좀 크죠. 이거 28. 이것도 발견해냈습니다. 28. 2자, 8자, 2자가 8자, 28. 그렇게 되면은 5자 와서 둘 중에 5가 되고요. 5가 됩니다. 그 다음에 3자, 3자다. 답이 나왔네요. 3자. 3자가 이렇게 해서 3자를 찾는 겁니다. 여기 28이기 때문에 3자가 약간 남네가 3이 됩니다. 3자. 3자를 찾아냈습니다. 또 3자가 또 나오죠. 여기 3자. 이 자리가 3입니다. 3자, 3자, 3자. 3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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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자죠. 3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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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자리가 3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3자, 3자, 3자에서 여기 3, 3 나오고요. 네. 맞아요. 여기가 3자, 3자, 37이었죠. 37. 여기는 비결입니다. 3자. 그 다음에 1자, 2자, 3, 4자. 4자가, 네, 둘 중에 4가 됩니다. 4자. 둘 중에 4가 돼서 4를 올릴 수 있죠. 4자. 4자가, 여기 4가 아닙니다. 여기 4자 있습니다. 이렇게. 둘 중에 4입니다. 여기. 네, 둘 중에 4가 돼서 4자, 4자에서 둘 중에 4인데, 여기 4자 여기 있죠? 이 자리가 4입니다. 네, 4자, 4자에서 둘 중에 4가 되고요. 4자, 4자 밀면 둘 중에 4가 되는데, 여기 4자 밀어서 둘 중에 4가 돼가지고 올려서 이 자리가 4가 된 겁니다. 네, 그러면 4자 나왔죠, 여기. 4자, 4자에서 여기가 4가 됩니다. 4자, 4자고요. 1, 7, 1자 여기 있죠? 네, 여기 1이 되고 7이 됩니다. 7자, 7자면 한 칸 넘으면 7이 되지요. 7자, 7자. 네. 숫자 1이 되고요. 1자. 더 없나요? 1자, 1자, 2자, 3자. 네, 3자가 둘 중에 3이 됐네요. 3자가 둘 중에 3이 됐습니다. 3자 여기 있죠? 또 3입니다. 이 자리가. 네, 여기서 37이었죠? 37. 네, 3자가 여기 되고 7이 됩니다. 7자 참 나왔었네요. 7자, 3자. 7자가 이제 둘 중에 7이 됐네요. 이 자리에. 그러면은 1자, 2, 3, 4, 5자. 5자가 한 칸 남으니까 5가 됩니다. 5자 와서 여기는 2, 8이기 때문에 5자가 와서 한 칸 남으니까 5가 됩니다. 다시 올라오면 5가 되지요. 네, 여기 2, 8이기 때문에 한 칸 남았었습니다. 2, 8을. 2, 8이면 한 칸밖에 안 남죠. 5자를 찾아낼 수 있었습니다. 이거 말고도. 5자. 여기는 1자, 1자, 9자입니다. 1자, 9자. 1자, 9자. 여기 세 칸 남았네요. 이 숫자가, 세 칸 남은 이 숫자가 1, 2, 3, 4자, 5, 6자, 9, 5, 4, 6, 9입니다. 4, 6, 9 이렇게 나왔네요. 4, 6, 9. 4, 6, 9 들어갑니다. 4, 6, 9, 2, 2, 8.
이제 2자가 둘 중에 하나로 바뀌었습니다. 이제 2자가 여기서 2자가 이렇게 돼 있죠. 여기서 이 둘 중에 하나가 2가 됩니다. 네, 여기서 이렇게 벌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가 2면 여기가 2가 되고 여기가 2면 여기가 2가 됩니다. 2가 되니까 자, 여기서 여기가 2면 2 못 들어가죠. 2면 못 들어가죠. 요 둘 중에 하나 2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이 네 칸 중에서 여기 2가 아까 못 들어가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 2가 되는 겁니다. 이것도 의미가 있죠. 둘 중에 하나 2라는 게. 자, 그럼 8입니다. 8자, 8자 내리면 둘 중에 8이 되죠. 8자. 그 다음에 여기 4자, 2자. 그다음 또 뭡니까? 이게 두 칸 남은 게 뭐였죠? 1자, 5자, 참, 1자, 5자. 1자, 5자. 네. 1, 2자, 3, 4, 5, 6자. 아, 6자 여기 있죠? 6자. 6자. 여기가 4자입니다. 네. 자, 8자는 여기 있고요. 2자, 2자, 8자, 그 다음에 6자, 2, 8, 6이 여기 다, 이 세 칸에 2, 8, 6 들어갑니다. 이 세 칸에 2, 8, 6만 들어가기 때문에 이 4가 와서 한 칸 남으니까 4가 되는 겁니다. 아까 둘 중에 4였는데 밀려서 4, 그리고 한 칸 남으니까 4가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는 8자, 2자, 6자가 들어가기 때문에 4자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 자리에, 이 세 칸에. 그래서 4자 1, 2 들어오는 겁니다. 4자, 4자 밀어서 이 자리가 4가 됩니다. 4자, 4, 9, 이제 6자, 6, 여기 있죠? 6이 되고요. 다음은 한 칸은 9가 됩니다. 9자, 9자, 둘 중에 9가 됐네요. 6자 해서 6이 됐고요. 6자. 6자하고 2자죠? 6자, 2자. 6자, 2자니까 이 자리가 8이 됩니다. 아, 둘 중에 8이 아니고 여기 6자하고 2자만 들어가기 때문에 네, 8이 됩니다. 여기도 8이 되죠. 8자, 6자, 2자니까 한 칸 남으니까 8이 됩니다. 네, 한 칸 남아서 저기 6자, 2자 빼면 나머지 8자 들어갑니다. 8자하고 2자였죠. 8자 나왔죠. 8입니다. 2가 되지요. 2자, 2자였죠. 2가 됩니다. 9자하고 자, 이제 보면은 1자 아직 안 나오고 1자가 둘 중에 하나 1자, 1자, 2, 3, 4, 5, 6, 7자, 7자 있죠. 9자하고 7자가 겹칩니다. 9자하고 7자만 들어갑니다. 여기 1자입니다. 1자가 되지요. 여기는 5자입니다. 네. 1자하고 9자, 아, 참, 7자하고 9자, 7, 9. 여기는, 뭐죠? 6, 6. 네, 2자하고 6자. 까먹었습니다. 2자, 6자. 2자, 6자. 2자, 6자.
7자, 9자. 네, 여기는 1자하고 9자죠. 1자, 9자. 네. 자, 또 많이 찾았습니다. 여기 세 칸 볼까요? 1자가 안 보입니다. 1자, 1, 2, 3, 4, 5, 5자. 5자 여기서 둘 중에 하나 5가 되네요. 둘 중에 하나 5가 됩니다. 1자, 5자가 못 들어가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 5가 되죠. 5자겠죠? 5자겠죠? <clears throat> 5자 있으면 둘 중에 하나 5가 됩니다. 4자도 마찬가지죠. 여기는 4자와 5자만 들어갑니다. 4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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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자, 5자, 5자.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도 뭐 결국은 둘 중에 하나 5가 나옵니다. 이렇게 5자 여기 있고 5자 있으니까 둘 중에 5가 되는 거 맞지요? 5자는 6, 7, 8, 9자. 네, 9자는 아직 없지요. 네. 자, 이렇게 해서 4자, 5자가 나왔고요. 여기를 또 이렇게 되면은 1자 없고 2자, 3, 4자, 5자, 6자. 6자가 있어서 둘 중에 6이 되네요. 6자. 자, 6자가 여기 둘 중에 6이 돼버리죠, 이제. 아, 물론 이거 이러면 둘 중에 6, 네, 6, 6. 6자, 6자 밀고 6자, 6자면은 한 칸밖에 남지 않으면 여기가 6이 됩니다. 이 자리가. 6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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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자 한 칸 남죠. 6자. 그 다음에 아참 여기 6자가 5, 6, 9였죠. 여기가 5, 6, 9. 네, 맞네. 5, 6, 9. 5, 6, 9인데 5자 여기 있습니다. 5, 여기가 5가 됩니다. 9가 되죠. 네, 5, 6, 9가 여기 들어간다 했습니다. 5, 6, 9. 5자 여기 있죠. 네. 5, 6, 9. 자, 그러면 9자가 나왔습니다. 9자가 나와서 한 칸 남으면 9가 되네요. 9가 되고, 여기 9가 되죠. 6자가 나와서 여기 6이 됩니다. 아, 참, 7자, 참, 7자. 한 칸 남으면 7이 됩니다. 7자. 네, 7자 여기 있죠. 7자 여기 있네. 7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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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이 되네요. 네, 7자. 7자 직할 뻗고, 네, 둘 중에 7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두 칸 남은 게 1자하고, 4, 5죠. 4, 5. 1자하고 6자네요. 6자 여기 있습니다. 6자. 다음은 한 칸은 1자입니다. 자, 여기 5자하고 1, 2, 3, 4, 5자, 6, 9자네요. 5자, 9자. 5자, 9자니까 나머지 세 칸은 1자하고 2자. 2자 여기 있습니다. 2자. 2자 둘 중 하나가 되고요. 3, 4, 5, 6자. 6자. 6자, 6자 두 개가 나왔네요. 여기. 6자, 6자 밀어보면 한 칸 남으면 6이 됩니다.
6자가 내려가서 6이 되지요. 여기는 뭐였습니까? 2자네요. 2자. 2자, 2자, 2자 해서 여기가 2가 됩니다. 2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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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자에서 한 칸 남으면 2가 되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요 두 칸 남았죠. 여기는 4, 4자, 5자니까 1자하고 여기 똑같은 수가 들어가요. 9자, 1자, 9자, 19, 19, 19입니다. 1자, 9자. 여기가 참, 여기 9자였죠, 참. 여기 9자가 아니, 뭐죠, 이게? 여기 9자가 있으니까 9가 여기 못 들어갑니다. 5자하고 9자입니다, 이게. 그럼 5자, 9자면 여기 1이 되고요. 여기가 1이 되고 9자가 됩니다. 네, 이렇게 찾는 겁니다. 5자, 9자입니다, 여기는. 5자, 9자, 5자, 9자 계산해서 5자, 9자가 나왔죠. 9자가 여기 있기 때문에 9자가 못 들어갑니다. 그래서 9가 1, 2 들어간 거고요. 다음 한 칸은 1자가 되고 1자가 1, 2 내려왔습니다. 예. 좀 전에 여기 한 칸 남았었나요? 네, 어쨌든 1자 이렇게 찾았습니다. <coughs> 아까 제가 예상한 대로 둘 중에 1자죠, 여기. 네, 1자. 처음에 제가 1자 여기 들어갈 거라고 예상했습니다. 1자, 7자, 9자, 5자입니다. 5자가 아직도 안 나왔네. 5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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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자 있죠. 아직 안 나왔죠. 5자, 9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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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자, 5자, 1자, 7자. 아무튼 뭐 거의 다 끝났습니다. 이게 4자, 5자죠. 4자, 5자인데 5자 여기 있습니다. 아까부터 나왔던 것 같은데 이걸, 네, 5자입니다. 어쨌든 뭐 다 찾습니다. 순서가 달라질 뿐이죠. 4자, 4자, 4자입니다. 4자, 4자, 4에서 여기가 4가 됩니다. 한 칸 남았네요, 여기. 1, 2, 3, 4, 5, 6, 네, 7자입니다. 7자. 8자, 9자. 그 다음에 여기 한 칸 남았죠? 네, 1, 2, 3, 4, 5, 6, 7, 8자. 자, 그러면 두 칸 남으면 여기 1자가, 1자하고, 1자하고 2자네요. 1자, 2자. 여기는 뭐였죠? 2자하고, 2자하고 8자네요. 2자, 8자, 2자, 8자, 1자, 2자, 1, 2, 2, 8. 뭐, 다 찾고 요거 남았네요, 이거. 네. 2, 8, 1, 2. 자, 그러면 어떤 걸 어떻게 찾아야 되나, 이걸?
8자 여기 참 있네. <laughs> 8자 여기 있습니다. 참, 눈앞에 두고도 이렇게 헤매고 있습니다. 8자, 2자, 2자가 되지요. 1자가 됩니다. 여기 1자죠. 이제 둘 중에 하나 1이었으니까 5자가 가서 5가 됩니다. 아, 참, 5가 아니죠, 참. 5가 아닙니다. 지금 제가 정신없이 지금 하고 있는데, 아, 9자네, 9자 참. 저희가 아니라, 9자가 가서 한 칸 넘으면 9가 됩니다. 이게 순서지요. 그 다음에 여기는 7자가 가서 한 칸 넘으면 7이 되고, 5자 맞네요. 결국은 5자. 네, 5자입니다. 이 자리가. 7자. 이건 우연히 맞은 거지요. 5가 되고요. 9가 됩니다.